여러분들 체리 TV의 이주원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요 알티가 사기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요 알티가 지금 하이스트 맵을 보시면은 지금 여기 옆에 그거를 뭐지, 그 방 여기 패드를 타가지고 여기로 와가지고 여기 제가 이 가젯으로 일단 바로 저기 제 금고 쪽에서 일단 바로 궁 채워가지고 한번 수비하는 전략 가보도록 할게요. Let's roll! 이게 진짜 해보니까 정말 <clears throat> 굉장히 재밌습니다. 왜 떨리지? <laughs> 가볼게요. 자, 잠깐만, 상대팀 주주가 나오면은 좀 안 좋아질 수가 있거든요. 궁 써주고 일단 오면은 이거 그냥 먼지로 만들어 버리는 게 저의 전략입니다. 서지야, 이거 좀 해볼래 이거? 얘들 안 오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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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비해주는 전략이 있어야 됩니다. 이걸 일단 잡아주고 일단 이거 가졌어. <clears throat> 아니야, 좀 뭐라도 좀 해봐. 이거 잡아, 저 주주 잡아. 어디서 이 보드게임 장난감이. 옛날 젠지. 저거 뭐야? 물 위로도 걸어다닐 수가 있어, 얘가? 오씨, 야, 잠깐만. 물 위로도 걸어다닐 수 있는 불을 넣었다고? 그렇지. 역다봉 한번 해주고. 잠깐만, 주주 떴다. 잠깐만, 아! 괜찮아. 지금 궁이 있으면은 지금 일단 바로 궁 채워가지고 얘네들 커트하는 전략으로, 카트하는 전략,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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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지금 지고 있어요, 조금씩. 저거 주주 거슬리네, 저거. 일단 궁 써가지고 일단 이거 따라갑니다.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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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거 위험한데, 이거. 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상대팀의 주주가 진짜 거슬렸거든요. 이렇게 물 위로 달리는 주주 같은 게 있으면 안 돼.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주주가 없으면 좋은 것 같아요. 이 전력이 되게 주주가 없어야지 좀 좋거든요. 상대팀 비비 쉐이드? 쉐이드? 나쁘지 않아. 그냥 가지 먹여주고 가지 태주고 여기 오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수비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나의 팀들은 그러면은 뭐지 갔을 거예요. 먼저 그 공격 갈 거거든요. 지금 물 위로도 걸어다닐 수가 있었다고 이게. 예측샷! 아이고. 오면은 얘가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오, 오. 와, 야, 잠깐만 죽을 뻔했어. 잠깐만 실화냐? 이걸 이렇게 산다고? 콜레트 일로 오세요. 자, 이게 상대팀이 이게 좋거든요, 이게. 잠깐만, 왜 상대팀 저거 아이디가 없지? 아이고, 이거 도망가 줄게요. 이게 쉬운 전략이기도 하고, 오, 상대팀 이거 근거 부시겠는데? 그럼 내가 이거 가가지고 다시 도망가주고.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뭐지? 나 왜 죽은 거니? 나 왜 죽었니? 잠깐만, 저거 쉐이드, 잠깐만, 저거. 그렇지. 일로와. 다음 죽으실 분 일로 오세요. 다음 타자. <clears throat> 아이고. 오, 별것도 아닌 게요? 잠깐만, 잠깐만, 잘못 왔다. 잠깐만, 큰일 났다. 아, 젠지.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이게 이러면 되거든요, 지금.
잠깐만요. 새싹이고 아이디가 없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 이거 물가를 건너갈 수 있는 애가 좋은데 일단 알티 계속 가볼게요. 이게 알티가 여러분들 사기의 brawler인 거 아시죠? 이 알티가 생각보다 이게 좋은, 아, 잠깐만, 상대팀 알티 있다. 잠깐만, 와, 신화네? 잠깐만, 신화예요 지금. 그러면 제가 좀 그거거든요. 제가 한번. 와, 잠깐만. 와, 야, 잠깐만. 개쎄네. 잠깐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잠깐만, 저거 따라가야 되는데. 따꿍, 따꿍. 다시 공 채워주고 여기에 한번 변신합니다. 척 좋은데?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다시 돌아갑니다. 다음 타자 일로 오세요. 다음 타자 일로 오세요. 다음 타자 일로 오시라니까요. 안 오네? 안 오면은 와, 야, 잠깐만. 세 명이서 올라온다. 잘하면 이긴다, 이긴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 이게 알티고, 이게 알티가 이게 정말 좋은 brawler기도 해요. 잘가, 이 자식아. 잘가. 여기서 대기 탑니다. 일단 포탑 부셔주고 뭉쳐주고 딴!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게 알티거든요, 여러분들. 알티 이렇게 입에서 할 수 있는, 하기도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는 brawler인 거 알고 계시고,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한번 더 재밌는 영상 한번 가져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